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가볍고 편안하게 디자인된 유치원 소년 소녀용 경량 공룡 프린트 학교 배낭입니다. 소프트 핸들과 아치형 어깨 스트랩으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동물 프린트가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해 즐거운 등원길을 만들어줍니다. 실용적인 오픈 포켓으로 작은 소지품을 손쉽게 꺼낼 수 있고 지퍼 클로저가 안전하게 내용물을 보호해줍니다. 이십 리터 이하의 적당한 수용량으로 유치원생의 일상에 필요한 물건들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좋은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해도 변형이 적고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다양한 아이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경량 구조 덕분에 아이들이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 활발한 활동에 적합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중시하는 부모님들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맞춤형 자수 이름이 들어간 세련된 Seersucker 색상의 남녀공용 학교 배낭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캔버스 소재와 나일론 안대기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엠보싱 기법으로 고급스러운 자수 장식이 돋보입니다. 약 삼십팔 엑스 이십팔 엑스 십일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교과서와 필기구 등 학습용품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으며 소프트백 타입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지퍼 클로저가 있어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일상이나 학교 생활 모두에 잘 어울립니다. 특별한 생일 선물이나 기념일 선물로도 손색없는 맞춤형 배낭으로 아이들의 개성을 살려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귀여운 만화곰 디자인과 부드러운 코듀로이 소재로 제작된 유아 배낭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단단한 플란넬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 아이들의 일상활동에 적합하며 편안한 아치형 어깨 스트랩과 소프트 핸들이 사용되어 착용감이 우수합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고 지퍼 클로저로 안전하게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통학이나 소풍 등 여러 상황에서 아이들의 가방으로 안성맞춤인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이 귀여운 만화 소년 소녀 인형 배낭은 부드러운 코듀로이 소재와 유기농 면 안대기로 제작되어 매우 편안하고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패션 감각을 살린 디자인과 아치형 어깨 스트랩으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지퍼 클로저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실용적인 사이즈로 작지 않으면서도 너무 크지 않아 일상 또는 특별한 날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사랑스러운 외관과 세심한 마감 처리 덕분에 소녀들뿐 아니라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멋진 배낭입니다. 선물용으로도 손색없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위트벨리피 이너 배낭 세트는 십 대 소녀와 초등학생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십칠 인치 크기로 다용도 수납이 가능하며 이십에서 삼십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부드러운 소프트 핸들과 튼튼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preppy 스타일 디자인은 학교뿐 아니라 다양한 일상 활동에도 잘 어울리며 지퍼 클로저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독특한 이너 모티브 디자인이 소녀들의 개성을 살려주며 도시락 상자 세트가 포함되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학생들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가방입니다. 쿠로미, 시나모롤, 마이 멜로디 캐릭터가 한데 모인 사랑스러운 plush 백팩입니다. 부드러운 소재와 귀여운 디자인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착용하기 좋으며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책, 소지품 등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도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 가능해 패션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까지 갖춰 데일리 백으로 손색 없으며 귀여운 만화 캐릭터가 주는 기분 좋은 소장 가치를 경험해보세요. 아이들의 즐거운 등원과 소풍을 위해 설계된 맞춤형 유치원 배낭입니다. 밝고 귀여운 공룡 자수 장식이 돋보이며 만화 패턴으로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튼튼한 캔버스 소재와 부드러운 데님 원단이 조화를 이루어 내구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아치형 어깨 스트랩과 소프트 핸들이 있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지퍼 안주머니가 있어 소지품 정리가 용이합니다. 실용적인 preppy 스타일 디자인으로 남녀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크기는 이십오 센티미터 엑스 삼십 센티미터 엑스 십 센티미터로 아이들이 부담 없이 매기 좋습니다. 매일의 활동을 위한 완벽한 크기와 견고한 마감으로 유치원생에게 추천하는 실속형 백팩입니다.